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브러리의 특수 챕터에 있는 길 만들기를 활용하여 롤러코스터 체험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 라이브러리 특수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다양한 길 만들기 버튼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둥근 길 만들기를 활용해서 롤러코스터 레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둥근 길을 장면으로 끌어온 뒤에 크기를 좀 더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를 쭉 키워주고요. 더 키워줄까요? 네. 크기 조절 버튼을 활용해서 크기를 키운 뒤에는 둥근 길 위에 보이는 파란 점들을 활용해서 롤러코스터의 레일의 높낮이 및 모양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파란 점을 선택한 뒤에요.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높낮이뿐만 아니라 옆으로도 이동시켜서 롤러코스터의 모양을 좀 더 다이내믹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높낮이 조절 시에 레일이 지면 아래로, 이렇게 지면 아래로 내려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어, 둥근 길 전체를 선택한 뒤에 어, 조금 더 올려주면, 둥근 길을 전체적으로 올려주면은 더욱 자연스럽게 체험이 가능해집니다. 모양을 바꿔줘볼까요? 위로도 좀 더 바꿔주고요. 바깥쪽으로도 바꿔주겠습니다. 자, 레일의 모양을 좀 더 다양하게 변화시키고 싶으면 파란 점들을 추가하면 모양을 추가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어, 둥근 길을 선택한 뒤에 더블 클릭하면은 경로 수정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경로 수정이라는 버튼을 누른 다음에 레일 위로 마우스를 가져가면 이렇게 파란색 점을 추가할 수 있게끔 버튼이, 아, 파란색 점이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에 파란 점을 추가시킨 뒤에 원하는 모양으로 레일을 좀 더 다양하게 변화시킬 수가 있어요. 어, 둥근 길을 선택한 후에 경로 수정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위치에 마우스를 가져가 파란 점이 추가로 생기면은 이렇게 추가로 다양하게 레일을 완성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레일의 모양이 모두 완성되면 레일의 색깔 및 너비를 조정해 주겠습니다. 둥근 길을 선택해서 재질을 버튼을 누른 다음에 레일의 색깔을 변경해 줄 수도 있고요. 경로 버튼을 눌러서 너비 역시 좀 더 넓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롤러코스터 레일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레일 위를 달릴 롤러코스터를 수송 아이템에서, 수송 아이템에서 원하는 대로 골라 둥근 길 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수송 아이템 중에 썰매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썰매를 가져와서 장면으로 불러온 뒤에 붙이기를 통해서 레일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네, 썰매를 두 번 클릭하면, 더블 클릭하면 붙이기 버튼을 누를 수 있고요. 어, 시작할 수 있는 위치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선생님은 요쯤에서 썰매가 출발하도록 할게요. 어, 썰매가 이동할 방향은 레일 위에 그려진 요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에 맞게 썰매의 위치를 조정해주면 좋습니다. 지금은 크게 조정을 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코딩을 통해서 롤러코스터가 레일을 따라 움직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둥근 길과 썰매의 코블록스를 활성시켜야 되겠죠? 자, 둥근 길을 선택한 뒤에 코드 버튼을 누르고 코블록스를 활성화시켜 줄게요. 그리고 썰매 역시 코드 버튼을 누르고 코블록스를 활성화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코드로 들어가 볼게요. 코드로 들어가서 변형을 들어가 본 뒤에 자, 이 경로를 따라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올 거예요. 그러면 sled, 썰매가, 자, 썰매가 둥근 길 경로로 몇 초 동안 이동하기, 오십 초는 너무 빠른 것 같으니까 선생님은 일단 이십 초 정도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썰매가 잘 이동하는지 플레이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썰매가 레일을 따라서 잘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롤러코스터가 좀 느리니까 십오 초 정도로 바꿔준 뒤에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자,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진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어, 하지만 지금 썰매가 레일을 따라서만 가는 모습은 뭔가 조금 어색하죠. 그래서 배경을 바꿔줌을 통해서 좀 더 롤러코스터가 이동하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바꿔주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롤러코스터를 도시 한가운데 위치하도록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롤러코스터가 도시 한가운데 위치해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면 자, 롤러코스터가 도시 한가운데 위치했고 그 롤러코스터를 따라서 썰매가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어렵지 않죠? 자, 오늘은 이렇게 둥근 길과 코딩을 활용해서 롤러코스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 내가 롤러코스터를 타고 체험하는 듯한 느낌이 나게끔 일 인칭 시점으로 롤러코스터를 타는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